주의해야 될 문장의 요소. 자, 여기 보면 가주어하고 가목적어야. 우리가 보통 가주어 가목적어를 쓰는 이유를 먼저 알아야 돼. 자, 가주어를 쓰는 이유는 뭘까? 자기가 강조하고자 하는 이야기의 주어 부분이 앞쪽에 있는 것보다 뒤쪽으로 가는 것이 영어는 더 표현하기가 좋다. 그래서 중요한 내용, 그지? 많은 내용은 뒤로 보낸다라고 하는 end, 끝쪽에 focus, 초점을 맞추거나 weight, 많은 내용을 끝쪽에 두는 원리를 이용한 거고, 그 다음 의문문을 만들 때, 그지? 원래 보통 의문문 하면 주어 동사 자리 바꾸는 거잖아, 그지? 예를 들어서 it is라고 만약에 돼 있다면, it is라고 돼 있다면 이거를 의문문 만들어 봐라 하면 is it 이렇게 해버리면 굉장히 쉽게 의문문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주어가 굉장히 길면 동사하고 자리 바뀌게 됐을 때 많이 헷갈리겠지. 자, 요 이유 때문에 첫 번째 이유는 중요한 내용은 뒤쪽에, 두 번째 이유는 의문문을 만들기 쉽게 하려고 가주어를 썼는데, 그러면 주어 자리에 누가 와 있느냐 이 말이에요. 자, 지금 보는 것처럼 부정사, 그지? 동명사구 또는 접속사를 이용한 that절 또는 whether, 그지? 또는 간접 의문사절, 이런 형태의 주어가 굉장히 긴 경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진주어를 대신해서 누구를 사용한다? 가주어 it 요거를 사용하는 거야. 자, 예를 한번 볼까? 모든 것들이 consider 고려되어진, 자, 모든 것들이 고려되어졌을 때, 원래는 여기 being이 빠졌어. 이 분사구문이거든. it, 요 it이 뭐냐? 요게 가주어야. 이것이 might be better, 훨씬 더 나아질 거다. To ask. 이때 이 to ask가 진주어야. 여기 있는 이 to 부정사가 진주어가 되겠지. For the service야. 서비스에 대해서 요구하는 게 더 낫다. Moving company야. 그지? 보통 이 움직이는 회사에 있어서의 서비스니까 이사하는 회사를 얘기하겠지. 그 다음 밑에 보는 것처럼 원래는 가주어 진주어를 안 쓰게 되면 원래는 to ask 얘가 주어가 되고 might be 얘가 동사가 되어서 주어가 어디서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company까지 굉장히 긴 것이 주어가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it is no use 할 때 요 it이 가주어제. 그 다음에 뒤에 crying 할 때 요 ing가 진주어로서 동명사가 진주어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spilled milk라고 하는 거는 엎질러진 우유죠. 엎질러진 우유에 대해서 울어봐야 no use, 아무런 소용이 없다. 원래대로 하자면 crying over spilled milk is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래서 주어는 crying이고 동사는 is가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은 it is evident 할 때 요 it, 요 이 역시 마찬가지야. 가주어가 되겠지? 그 다음 evident는 분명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럼 이 that 요거 이용해서 진주어가 시작됩니다. 자, 분명한 것은 접속사 쓰죠. 인간이 human tend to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주어 동사가 옵니다. 자, 주어고 동사죠. Exploit the natural, 자연의 자원을 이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구를 이롭게 하려고? 자신들을. 대체 themselves니까 자기 자신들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자연 자원을 이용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에 해당하는 that을 대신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지금 여기 보면 is가 동사지. 그지? 이게 동사고 주어가 어디서부터 간다? That human tends to 라고 해서 이 전체가 뭐가 됩니다? 주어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주어가 부정사가 주어가 되든지 아니면 동명사가 주어가 되든지 아니면 지금처럼 문장이 주어가 됐을 때 동사는 반드시 단수 취급을 해야 된다. 됐지? 요거 꼭 기억하도록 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로 가보자. 자, 여기 보면 it is not important, 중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요 it이 가주어겠지. 그 다음 뒤에 when부터 시작하는 얘가 진주어야. 근데 when이 뭐지? 의문사제. 그래서 의문사 쓰고 주어 동사를 쓴 의문사절을 대신하는데 원래대로 하자면 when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역시 주어가 되고 is가 동사야. 그녀가 직업을 그만뒀을 때, 그지? 즉 언제 그녀가 직업을 그만뒀느냐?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 자, 여기서는 when이 언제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is 역시 가주어다. Absolutely 절대적으로 up to 너에게 달려있다. Whether 요것도 역시 진주어가 되겠지? 그러면 이 whether가 역시 의문사야. 네가 방문하는 거야. 샌디에고를 방문을 하든지 말든지. 그럼 여기는 원래 뒤에 or not이 생략됐겠죠. 뭐인지 아닌지라고. 그래서 whether는 이 whether절은 주어로 쓰이고 목적어로 쓰이고 보어로 쓰이고 다 쓰이는데 if 있죠? If는 주어로 쓰이지 않습니다. If는 항상 목적절로만 사용이 되고, 자, 지금처럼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is가 동사고 이 앞에 주어 자리죠. 그지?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이 자리에 whether 대신에 if를 썼다. 자, 그러면 이거는 틀린 문장이다. If는 뭐가 될 수가 없다? 주어가 될 수가 없습니다. whether만 주어로 갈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야. 전부 다 보면 봐라. 동사가 다 단수가 되어 있지. 그지? 의문사 쓰고 주어 동사 했을 때 단수. 의문사 쓰고 주어 동사 했을 때 단수. 됐지? 예, 항상 이 주어 자리에 문장이 오게 되면 동사는 반드시 단수 취급을 해야 된다. 자, 이제 가목적어인데 가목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목적어를 왜 쓰느냐라고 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중요한 내용이나 많은 내용은 어디로 보내자? 뒤로 보내자라고 하는 end focus와 end weight라고 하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거고, 모든 동사들을 다 쓸 수 있느냐? 그게 아니더라는 거야. 자, 지금처럼 think나 believe나 find나 consider나 make와 같이 자, 이 다섯 개의 동사들만 부정사나 that절이 뒤에 왔을 때 목적 보어가 옵니다. 그 목적 보어 다음에, 그지? 이 부정사나 that절 요것을 it을 사용해서 뒤로 보내는 거야. 보통 동명사는 가목적어로 잘 쓰지 않습니다. 뭐로 많이 쓰인다? 부정사나 that절. 요것이 가목적어로 많이 써요. 그럼 보면 think, believe, find, consider, make 다음에 여기 it. 그지? 요게 가목적어고 그 뒤에 나오는 형용사, 명사. 얘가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요것도 잘 봐야 돼. 반드시 이렇게 목적격 보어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나면 이 다음에 요 뒤에 나오는 진짜 목적어, 그지? 부정사나 that절, 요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 몇몇 사람이 생각합니다. It important, 중요하다. 그럼 요 it이 뭐겠어? 가목이겠지, 그지? 그 다음에 뒤에 to distinguish 할 때 얘가 진목이야. 그럼 몇몇 사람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현실과 fantasy, 환상이죠, 그지? 현실과 환상 사이를 구별하기가 대단히 중요하다. 됐지? 여기도 그녀는 found it, 가목이겠지? 어렵다. 얘가 목적격 보어야. 누가? 내가. 내가 to get everything, 모든 것을 ready in time, 제 시간에 준비시키도록, 제 시간에 준비되도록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다.
역시 가목과 진목에 대한 얘기고, I used to. 자, used to 이건 조동사제. 나는 그것을 consider 생각했다. necessary 이거 형용사제. 필요하다라고 생각한 거야. 그럼 이거 가목이지. 맞지? 그러면 that 이게 뭐겠노? 이게 진목이라. 누가? 아이가 TV를 적어도 1시간 동안, 됐지? 1시간 동안 TV를 본다는 것, 이거 필요하다라고 생각한 거야. 그럼 이거는 가목과 뭐로 돼 있다? 진목이지. 자, 그러면 자, 진짜 목적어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뒤쪽에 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 그 앞에는 당연히 누가? 가목이 있겠지. 맞지? 그리고 반드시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있어야 합니다. 자, 무슨 말이 됐지?